그 핵심에는 사도 바울이 아주 철저하게 꿰뚫은 주제, 문자가 아니라 영이다 하는 그것이 뭘 의미하는지. 사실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도 그 문제로 싸우셨거든. 사도 바울도 그러고. 그런데 왜 교회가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냐 이거지. 그 이유는 뭐예요? 글자에 갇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읽으면 뭐예요? 읽어도 여기 수건에 가려가지고 그 의미를 따지지 못하니까 그렇지. 그래서 이것은 정말 굉장히 우리들에게 중요한 문제고 앞으로도 중요한 문제예요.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이 신학자들이 좋은 팁을 주고 있는 거죠. 마커스 보그 같은 사람들이 우리들한테 예수님의 기적, 그것이 진짜로 일어났다 하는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이것을 기록하고 소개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뭘 들려주고자 하는 것이냐 하는 거. 왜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저렇게 소개하느냐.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충분히 우리가 성경을 조금 더 풍성하게 이해하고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정말 좋은 가이드로서 바르게 횃불을 들 수가 있는 거죠. 기드온의 항아리에 갇혀있는 그 항아리를 깨뜨려야지. 그 항아리 속에 횃불을 가두면 안 되죠. 도간에 두지 않고 뭐죠? 이 작은 나의 빛 비치게 할 때야 할 때 3절. 도간에 안 두고가 비치게 할 때, 도간에 안 두고 비치게 할 때야 그러죠. 도간에다 가두지 말라는 거지. 이게 바로 모세의 수건이고 바울이 말한 너희가 아직도 수건을 벗겨내지 못하고 이것이 기드온의 항아리 같은 거예요. 문자주의라고 하는. 우리가 지금 성경을 읽고 있는데 앞으로 성경을 읽을 때 이것을 잘 생각한다면 누가 기록했는가? 누구에게 기록했는가? 왜 기록했는가? 뭘 말하려고 하는가? 이거를 잘 생각하면 우리 오늘 우리 시대에 필요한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. 정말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것을 확실하게 발견하면 할수록 우리는 어쩌면 사도 바울과 같은 또는 예수님과 같은 그런 인습이나 전통이나 율법이나 문자나 평판에 이렇게 휘둘리지 않고 정말 올곧은 주님의 대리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나. 그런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늘어간다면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는 거죠. 할렐루야.